10월 2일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9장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다윗이 젊은 시절 사울왕의 박해를 피해 도망갈 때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은 그가 아버지의 눈을 피해 무사히 도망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었습니다. 아버지 사울에게 욕을 먹어가면서까지 다윗을 지켜주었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목숨처럼 아껴 그와 의형제를 맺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사울의 눈을 피해 들판에서 우정의 언약을 맺을 때 그때는 둘 중에 누가 차기 왕이 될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이 약속한 것은 누가 왕이 되든지 권력의 자리에 오르면 상대방의 가문을 끊어버리지 말고 그 집안을 지켜주자는 약속을 했습니다. 통일 이스라엘의 대업을 이루고 나라가 기틀을 잡아가던 어느 날 다윗 왕은 그 옛날 자신의 친구요 사울 왕의 아들이었던 요나단과 맺었던 그 약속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신하에게 물었습니다. 사울 가문에 생존자가 있느냐? 그러나 신하들은 이에 대해 아는 바가 없었습니다. 대신 사울 왕가에서 종노릇하던 시바라는 사람이 있어 그를 불러 다윗에게 데리고 왔습니다. 다윗 왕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사울의 집안에 살아있는 사람이 없느냐? 있으면 내가 이전에 친구 요나단과 맺었던 약속을 지키고 싶다. 3절에서 그가 하나님의 은총을 그에게 베풀어 주고 싶다는 것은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러자 그 종이 다윗에게 대답하였습니다. 요나단에게 아들이 하나 살아 남아 있기는 하지만 두 다리를 저는 불구자입니다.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는 불구자일 뿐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사울 왕가를 섬기던 이 종은 아마도 다윗이 사울 왕가의 후손을 제거하기 위해 혹 그 집안에 생존자가 있는지 찾고 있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이 시종의 얘기에 반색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찾아 데려왔습니다.
그럼 그가 왜 절름발이가 되었을까요? 사울왕의 군대가 이스라엘 평야에서 블레셋 군대에게 대패하고 그와 그의 아들 요나단이 전사하자 유모가 요나단의 아들을 안고 블레셋의 추격을 피해 필사적으로 도망을 치다가 아이를 떨어뜨렸기 때문입니다. 그때 이 아이의 나이가 5살 때였습니다. 그때 이후 그는 두 다리를 못 쓰는 절름발이가 되어 숨어서 자랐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다윗의 나라가 되었고 옛 왕조의 후손들은 숨어 살아야 하는 처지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기구하게도 그는 새 임금 다윗 왕에게 불려 나왔습니다. 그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두려워 떨고 있는 그에게 다윗 왕이 말하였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다윗은 이어서 사울왕의 종이었던 시바를 불러 므비보셋을 위해 농사를 지어 양식을 대어주라고 지시하고 예루살렘 왕궁으로 불러 자기와 함께 살 수 있도록 므비보셋에게 조치해 주었습니다. 안정적인 수입을 약속했고 자신의 친자식처럼 다윗은 므비보셋을 대우해 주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 므비보셋에 대한 이런 대우는 자신이 요나단과 맺은 약속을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요나단 가문의 그 누구도 죽이지 않고 요나단의 가문을 이어주겠다는 그 옛날 들판에서의 요나단과의 맹세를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어쩌면 아직도 사울왕에 대한 충성 세력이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여전히 다윗에게 충성하고 싶지 않은 백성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이 언제 므비보셋을 추대해서 왕권 복위 운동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세력을 모아 사울 왕조를 재건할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다윗으로서는 므비보셋에 대한 이런 조치가 아마 모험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쉬운 길, 안전한 길보다 모험을 택했습니다. 이유는 하나, 요나단과의 우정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그 약속을 하나님 앞에서 맹세했기 때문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성공하면 그 성공을 지키기 위해 모든 힘과 자원을 동원합니다. 좀 더 세력을 확장하고 확장하려고 애를 쓰지 옛날의 약속 같은 것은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랜 우정의 친구들도 한순간에 배신합니다. 누구나 권력의 자리에 오르면 그 권력을 가지고 키울 방법을 찾습니다. 권력 앞에서는 오랜 친구도 적일 뿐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의리가 있었습니다. 요나단과 맺었던 맹세를 기억하고 지켰습니다. 므비보셋이 누구입니까? 자기 절친 요나단의 아들이지만 한편으로는 몰락한 사울 왕가의 후손입니다. 남겨두면 언제든지 자신의 왕권을 위협할 수 있는 잠재적 경쟁자인 것입니다. 다윗이 이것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친구와의 언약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약속에 충실하기로 한 것입니다. 오늘 다윗과 므비보셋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남깁니까? 비록 손해가 나더라도 약속과 신의를 중요하게 여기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보통 우리는 중요한 약속은 하나님을 걸고 맹세한다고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 친구와 친구 사이의 약속도 결국은 하나님과 약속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다른 사람과의 약속을 잘 지킵니까? 혹 그것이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경우라도 지키려고 합니까? 약속을 했다면 그 약속에 충성스러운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결국 어떤 약속이든 하나님과 약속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누구와 어떤 약속을 맺었든지 그 약속을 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돌아오는 유익과 상관없이 그 약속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